아, 이게 긴장되네요.
네네.
아, good shot.
샷. 네, 이제 바로 클럽을 바꾸셔야 돼요.
빨리, 빨리, 네. 얼른 준비를 해야 되죠.
네네. 그쵸, 그쵸. 다음 클럽을 생각하셔야 돼요. 아, 초가 지나서 뭔가 벌타를 받으실 거예요.
러프. 잠깐만, 얼마 남았지?
네, 24m.
24.
24, 24.
<laughs> 아니, 안
시간 가는 거야?
아니요.
가요.
이제 시간 없어요.
안 가요.
괜찮아요.
지금 괜찮습니다. 천천히 하죠, 천천히.
네네.
24, 24. 너무 많이 쳤다.
저도 익스트림 골프를 한 번밖에 안 쳐봐서. 오, nice approach!
Nice!
Wow! 오, nice approach!
Nice!
Wow!
아, 좀 큰가? 아까비, 아까비.
아,
1.6?
나이스 파!
오, Nice par. Nice par.
7.34.
나 진짜로?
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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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정말? 나 가뜩이나 긴데?
위험합니다. 주의하세요.
설마 또?
네, 괜찮아요. 다음 샷 준비하세요.
어디다 놨지? 여기다 놨지. 어머, 이거 아닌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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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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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나?
그냥 그거 쳐, 잡은 거 쳐, 잡은 거.
그래, 일단 쳐.
나왔어, 나왔어.
들어가고 있어요?
네네. 러프, 러프. 아, 괜찮다, 괜찮다.
러프, 러프.
됐어, 됐어, 됐어.
괜찮다? 괜찮다?
네, 됐어.
8.
세컨 샷, 여배우 효명님.
오케이, 오케이. 지금 몇 미터? 115, 115. 7번, 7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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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초. 아, 잠깐 빈스윙 한번 해야 돼.
아, 네. 비거리 79.
어프로치.
이제 36m, 이제 37m로 보면 돼요.
Sand? Sand, sand.
이럴 때는.
Sand. 37로 해야 돼요?
네, 살짝 좌측이 유리해요.
37로. 너무 멘탈 나가게 하는 거 아닙니까?
Nice on. Nice on.
그 다음 또 다시 퍼터?
네.
이것도 20초인가요?
여배우 효명님 맞습니다.
그쵸?
내리막 감안하세요. 5 seconds.
약한 듯한데. 아, nice concede.
멈춰!
네. Concede.
멈춰!
네.
어머, 어머, 또 바로 내려와야 돼.
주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
무섭죠, 소리가. 아.
오.
준비되면 샷하세요.
막 스크린 찢어지겠다.
Good shot!
오. 아.
바로 올리겠는데? 그쵸? 이럴 땐 중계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머릿속이 하얗습니다.
<laughs>
제 앞가림도 못하고 있어서.
Nice on. 바로야?
우와.
아니구나.
시간을 굉장히 단축시켜주고 있네요. 전체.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바로? 바로? 아, 까비!
네.